불우한 성장 과정과 대학 입학 및 취업 실패 등으로 쌓인 분노를 잠시만 하는 방식으로 해소했다는 겁니다.
그 보니까요, 그 우리가 내나 여러분들이 보면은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진짜 뭐 우리가 추구해오던 것도 있잖아요.
민주당은 피해자 사건을 대비하는 피해의 회복을 스토킹 가해 진입하는 등 치밀하게 못한 것으로 사회정의 태도를 감사에
뭐 우리가 학교 가가지고 뭐 공부를 배운다, 뭐 친구를 사귄다, 뭐 어떤 뭐 일을 한다, 뭐 자기가 어떤 직장을 다닌다, 뭐 어떤 뭐를
민주당은 감사의 죄의 상처가 점점 치유되도록 하겠다고
가해자가
뭐 친구를 만난다, 뭐
않도록 하는 반의사 불벌죄
친구를 만나서 뭐 햄버거를 먹었다, 뭐 짜장면을 먹었다, 뭐 치킨을 먹었다.
통과했습니다. 또 이태원
이런 모든 행위가 있잖아요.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추구해오던 거 무엇이 이제 맛있다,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 치킨을 먹으러 간다. 이런 모든 행위가 있죠.
스토킹 피해자가
모든 행위가 인간이 이렇게 뭔가를 바래가지고 막 하는 모든 행위가 있죠.
스토킹 합의하면 처벌할 수 없다는 반의사 불벌 조항 때문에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제가 볼 때는 그런 걸 뭐 추구할 필요가 없어요.
피해가 발생한다는
본질적으로 보면.
재선 의원 246명이 반대 없이 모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뭐 맛이 있다, 치킨이 맛이 있다, 맛이 없다 그런 것도 뭐 사실은 뭐 쓸모가 없어요. 내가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뭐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여야당 뭐 이렇게 서로 간에 뭐 쓸데없이 싸우고 막 험담, 사실로 뭐 좋고 나쁜 거 그러다 옳다 뭐 그런 거를 우리가 내가 따로 분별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뭐. 실제로 분별할 필요, 우리가 뭔가를 추구 안 해도 우리가 뭐 통닭 먹으러 갈 시간 통닭 안 먹고 가만히 있어도 그러니까 뭐 크게 뭐 이상할 건 없다는 거야. 우리가 뭐 뭔가 항상 뭔가 추구해 올라가고 무엇이 그게요. 그러니까 왜 쓸데없는 거냐면은 살아있을 때는 물론 뭐 나도 그거는 부정 안 하지. 그러냐면 무엇이 좋고 나쁘다 무엇이 뭐 어떻다 무엇이 이거는 저거다 뭐 분별하고 싶지. 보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은 분별하고 싶지. 그래서 그걸로 이제 신도 심판을 하는 거지. 내가 볼 때는 중요한 건 아닌데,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그걸로 이제 그 분별을 한다, 심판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뭐 다 얽히고 설켜 있는 거지 보면.
우리 그 생활관이 이렇게 보면 생활 반경이 있잖아요. 뭐 움직이고 말하고 이런 그런 모든 게 그 뭐 반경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반경 안에. 예. 그 우리가 이제 그런 행위를 잘못할 경우에는 신도 심판을 한다고 그 행위 우리가 살아오면서 행위에 대해서 그 이제 심판을 한다. 어찌 우리 어쨌든지 간에 얽혀 있어요. 그에 벗어나려고 해봤자 벗어날 수도 없고 내가 볼 때는 뭐 그렇게 뭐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이제 그런 걸로 분별을 한다고 이제 뭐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한다고 뭐 그 명시해 놨으니까 그거는 뭐 변하지 않는. 근데 왜 우리 인간으로서 그게 왜 쓸모없이 여겨지냐 보면 우리가 살아오면서 그런 걸로 인해서 무엇이 분쟁이 많이 난다. 무엇이 맞다 틀리다. 니 말 틀리다 이 말. 아니다, 내 말 맞다 이 말. 인류는 그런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계속 맞다 아니다. 니 말이 틀렸다 내 말이 맞다. 니 말 틀리다 내 말이 맞다. 무수히 그런 과정을 겪어오면서도 우리는 사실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엮일 수밖에 없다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네. 엮일 수밖에 없다고.
이게 이뇨작용이 좋아서 자주 찾아 마신다고 해요. 오이요? 네, 알겠습니다. 오이. 오이 서비스. 아니, 옥수수 수염 먹다 말고 왜 오이를 찾으실까?
우리가 왜 쓸모없냐면 살아있을 때는 뭐 다 생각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딱 죽어보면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런 분별하던 무엇이 옳다 그러다 그게 다 필요가 없어져 본다고 말하자면 죽어서 영원히 우리가 지옥에 가든지 천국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둘 중에 한 군데 가면 그게 필요가 없어지게 돼본다니까. 우리가 무엇이 일상생활 사람들끼리 맞다 틀리다 하는 그런 게
자연그대로의 순수하고 신선한 건강식. 다 영양이 아주 많습니다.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는 인간들끼리 이제 사회생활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80년, 90년 살아야 돼. 살 동안에는 끊임없이 그런 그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뭐 그거는 뭐 쓸모없는 거다 얘기해봤자 이거는 그저 그냥 말로 이론일 뿐이에요. 이론. 필요 없을 것이다. 이론일 뿐이야. 실제로 죽고 나서는 아무 필요가 없거든. 우리가 천국에 가도 그렇고 지옥에 가도 그렇고 우리가 이거 살아있으면서 무엇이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틀렸다 그런 분별이 필요가 없어질 뿐이다. 결국에. 결국에 우리 인생은 뭐 아니면 도다. 뭐 딴 거 필요 없어. 이런 부수적인 거 뭐 우리 생활을 해오면서 뭐 겪는 거 있죠. 예? 뭐 억울하다, 뭐 분하다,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다 필요 없다니까. 감정 소모라니까. 우리는 결국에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해야 되고 미워해서도 안 되고 미워하는 감정 자체를 가지면 그게 죄인데, 그럼 우리가 인간이 그럼 그런 죄를 지고 회개 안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지옥에 간다. 그게 법칙이다. 예? 회개해야 되는지 모르고 죽어도 지옥이다. 뭐 자기는 살아있으면서 누가 회개하란 말 한 번도 안 듣는데 뭐 죽기 전에 회개하라고 했으면 회개했을 건데 아무도 내한테 회개하라고 말해준 사람이 없었어요 하면서 그래 지옥 갔어요 하면서 어쩔 수 없다. 지옥에 가도 그래. 예수님도 말한다. 네가 뭐 몰라서 못 듣고 지옥에 왔으면 할 수 없다면 네가 그 회개 복음을 못 듣고. 근데 우리 인생은 한 번은 듣는다 그런 말을 뭐 친구, 가족, 뭐 친척 뭐 이렇게 뭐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교회 다니면 이렇게 한마디씩 한다 아닙니까? 뭐 이렇게 친구나 친척들한테 뭐, 응? 넌실에 한 번씩 뭐 뛰어본다 뭐 교회 뭐 하나님 예수 믿음 뭐 그런 거 뛰어본다. 근데 다시 군중하대 보면 그래도 그 여러분한테 한 번은 기회가 던져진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거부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려는 요지가 뭐냐면 우리가 옳다 그러다 그런 거 따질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쓸모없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쓸모없는 거예요. 자기가 뭐 성공했다 실패했다 그것도 소용없는 거예요. 예. 결국에 뭐만 남느냐 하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결론만 얘기하면 내가 뭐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그것만 얘기하자면 우리가 또 죽어서 이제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뭐 하나님이 예수님도, 예, 뭐라 너가 내보다 능력 있고, 그랬으면 내가 내 말 안 들어도 되지 하면서, 맞지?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보다 능력이 더 있었다면, 비등했다면 들을 필요 없지. 그러냐면, 예, 안 그렇습니까?
장맛이를 담가야 하죠.
우리가 능력이 없으니까 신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신의 말을 안 듣고, 신의 말을 뭐 안 듣는 것은 그거는 뭐 그 사람 뭐 어쩔 수 없는데,
조금 들어가겠는데요.
뭐 그런 건 이제 그냥 제껴 두더라도 우리가 당장에 그래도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뭐 입 봉하고 그냥 뭐 아무 말 안 하고 살 수도 없고. 그래 보면 살아가는 동안에는 뭐 옳다 그러다 진짜 쓸모가 없다. 쓸모없는 거다 진짜. 나도 무엇이 옳다 그러다 뭐 분쟁 안 하고 싶은데 무엇이 옳다 안 하고.
식초를 넣으면요, 굳이 간장을 끓이지 않아도 성한 향이 올라와요.
네, 내 경험을 말하는 거지. 이거는 경험을 말하는 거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뭐 쓸모없는 거를 많이 겪잖아요. 그 보면 그게 소모전이란 말이야. 쓸모없는 소모전. 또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또 뭔가 또 실수를 해가지고 또 뭐 잘못된 사람 뭐 다치거나 뭐 어떻게 뭐 어디 뭐 그
소주 아닌가요?
갇히거나 해야 되나 참.
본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뭘 챙겨 오시는
그나마 의미 없는 삶인데도 거기서 더 구렁텅이에 빠지는, 안 그래도 삶이 의미가 없는데 거기서 더 구렁텅이에 빠져.
수족을 갖고 계세요.
그 인간의 운명이요. 참 모르겠어. 인간이 참 진짜 내가 볼 때는 인간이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작년에 놀러 온 친척
신도 어떻게 할 수 없고 우리를 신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인데 천지창조를 우주를 지은 위대한 신이지만 몰라, 인간의 마음은 어떻게 조절할 수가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더라. 인간이. 그래서 인간 스스로 막 분쟁하고 막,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소주까지 넣으면
이게 결국에는 인간의 본질이 그렇게 말하자면 그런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이제 자기 태어났을 때부터 그런 모습을 듣고 이제 부모한테 그런 거 많이 듣겠죠.
보름 정도 후면은 다 맛있는 소스가
듣고 또 커서는 성인이 됐으면 자기가 직접적으로 또 그렇게 행동하고 이제 또 그런 걸로 분쟁을 하고, 또 괴로워하고 안 괴로운 게 이제 사람이 또 무엇이 또 누가 뭐 이래서 기분 나쁘고 저래서 또 무엇이 감정 상하고 또 이래서 무엇이 뭐 자존심 상하고 무엇이 어때서 뭐 어때서 저때서 저때서 하다가 뭐, 응? 아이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이게 다 소용이 없는, 필요가 없는 건데, 뭐 살아있는 동안이니까 어쩔 수가 없지, 뭐 사람. 그게 그래서 하나님도 어떻게 못하는 인간이, 예.
더 도와드릴 거 없어요?
그런 오류가 있는 것 같아, 인간 본질에. 그리고 내가 어쩔 수 없는 걸 얘기하는 거야, 보면.
일 좋은 일이 왔으니까 좀 도와주기 바란데.
일이야 찾으면은 1년을 해도 2년을 해도 모자라지. 시간이 모자라. 하나 있긴 있는데.
있어요? 돌도 옮기고 장아찌도 담고 웬만한 일은 다 한 것 같은데요.